자, 지금 선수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 앞으로 좀 와주세요. SJY님하고요, 제비님, 그리고 아서모건님, 이렇게 세 분이서 하시겠습니다. 1부터 5까지로 정할게요. 1, 2, 3, 4, 5. 자, 그러면은 저희가 주제를 정할 거예요. 자, 조나단님이 주제를 하나 정해주세요. <laughs> 홈리스라니. <laughs> 생각지도 못한 컨셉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자, 모르건님부터 모실게요. 모르건님 올라와 주세요. <laughs> 자, 심사위원분들, 자, 첫 번째 주자 모르건님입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은 다음에 SJY님 올라와 주세요. 뭔가 느낌 있습니다. 야. <laughs> 자, 제비님 올라와 주세요. <laughs> 자, 제비. <laughs> 자, 도다미님은 게임을 표를 던지셨습니다. 두 번째 라운드는 애인과 와인 먹으러 갈 때 컨셉으로 옷을 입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비님 올라와 주세요. 자, 초라님 2점. <laughs> 초라님 2점. <laughs> 4792님 마이너스 1점. 자, 도다미님 1점입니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어떻게 진행 가능하시겠어요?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패션쇼 세 번째, 이번에는 SJY님부터 모실게요. SJY님 올라오세요. <laughs> 자, 어떤 캐릭을 표현을 하셨는지 1세대 슈퍼맨이라고 합니다. 1세대 슈퍼맨. 자, 윤상준님 고생하셨습니다. 그럼 내려와 주시고요.
Do you wanna build a snowman?
자, 그러면은 자, 모르건님 올라와 주세요. 처음으로 만점이 나왔어요. 4792님이 5점을 주셨습니다. 자, 제비님 올라와 주세요. 솔직히 좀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자, 이거 뭐야? <laughs> 자, 이거 <laughs> 겹쳤어. <laughs> 토탈 성적은 SJY님이 1등 2번으로 최종 우승을 하셨습니다. 자, 우리 째미님 잡으러 갈까요? 째미님 잡읍시다. 우리 벌칙은 받아야지. <laughs> 잠깐만. 아, 자, 루이지 왔습니다. 루이지. 아, <laughs> 자, 너무 잘해서 벌칙 못 주겠어요, 진짜. 자, 형제의 난입니다. 형제 <laughs> 지금. 아. <laughs> 동생. 자, 우리 슈퍼마리오 형제 여기 보세요. 하나, 아따, 하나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, 셋.